지난 이야기, 친구들과 평화로운 일상을 보내던 고양이가 사고로 인해 지하 세계로 떨어지게 된다. 이곳을 탈출하기 위해 모험을 하던 중 help라는 문구를 마주치게 되는데 Alltakuna! 어떻게 하는 거야? 어, 아, 저쪽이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렇게 어려워. 길 찾는 게, 제가 사실 약간 길찾기가 있기 때문에 아, 길 찾는 거에 조금 어려움을 느끼는데 하필 또 이렇게 길을 찾는 게임이네 이게. 어? 이렇게 죽거나 그런 게 없어요. 뭐 다른 게임이면은 쪽을 이렇게 들어가려고 했을 때 그냥 들어가져가지고 죽는다던가 뭐 그런 게 있어야 되는데 아예 그런 거 낙사도 못하게 해놨고 안 가집니다 그냥. 그 다음에 어떻게 하죠? 이, 아니 이걸 이리로 들어가는 것 같은데? 잠깐 머리를 써봅시다. 전기를 끊어야 되나봐. 아니, 아니야? 어, 여기 뭐가 있어. 이게 뭐, 아, 전기를 끊는 게 아니라 이걸 껴가지고 고장나게 만들어서 사이를 들어가는 거네요. 이렇게. 음. 아, 이 물건이 아래쪽에 있었잖아. 나 몰랐지. 페인트 다 떨궈버렸어. 아래쪽에 보여요. 아주 희미하게. 자, 내려가고. 어, 뭐야? Follow me? 또 오라는데? 어떻게 내려갈까? 내려가는 게 아니었어? 야, 유리창 깨지나? 아뇨! 내려가 봅시다. 아이고, 이거 사람 사는 집에 완전 난리가 나버렸네. 이거 페인트가 아주 그냥, 어? 저거 어떻게 누가 치울 거예요, 저거? 저는 고양이이기 때문에 그냥 막 목적을 향해서 가지 않습니다. 이것저것 막 다 해봐야 돼요. 호기심 많아가지고. 어, 물도 먹고 좀. 어. 마침 목이 마르긴 했어. 내가 진짜 고양이가 돼야 된단 말이야. 이게 뭐지? 이건 뭘까? 여긴 어디지? 자, 내려가 봅니다. 오, 밝아졌어요. 와, 근데 분위기가 있다. 확실히 그 게임, 게임에. 오잉? 와, 이거 누가 만들었냐? 앵거? 에? 오케이. 어, 저쪽이래. 응. 뭐야, 뭐야. 놀랐어, 놀랐어. 어, 어? 어, 뭐야? 뭐셔? 어, 죽어버렸어! 살았니? 죽었니? 죽었네? 어, 이상한 비지엠, 요상한 비지엠. 무슨 음모가 있을까요? 점프력이 굉장히 높네. 와. 근데 이 게임은 비주얼적인 게 다 했네, 진짜. 어, 뭔가 진행이 되고 있어. 근데 그러고 보니까, 생각해보니까 아까 다리 다쳤었는데 그냥 자고 일어나니까 멀쩡해졌네? 회복력이 굉장한 주인공입니다. 뭐야, 뭐야, 뭐야. 아, 이 징그러운데? 귀여운 게 아니라 얘네? 어, 무서워, 무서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경계해야지. 이놈의 새끼들 누구야? 뭐야? 도망가, 도망가. 길게 눌러 달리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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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자, 알티를 누르고 있습니다. 어, 피해, 피해, 피해. 무빙, 무빙. 내가 이 무빙을 못해가지고 지금 어? 롤에서 구연패를 했는데 너네한테는 안 잡히지. 아, 잡혔네. 오, 달리기 너무 좋아요, 이런 거. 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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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피하죠? 우와, 씨. 왜 이렇게 많아? 자, 가봅시다. 오케이. 오, 날 부르고 있어. 또 오래. 자꾸 오래. 양소리 내기. 뭐야? 잉? 오케이. 어잉? 오메. 미안합니다. 아니지. 미안할 게 뭐 있어. 난 고양인데. 야옹! 내가 뭐가 미안해. 고양인데. 저런 건 이제 인간들의 개념에서나 미안한 겁니다. 고양이는 미안, 안 미안하지. 어, 내려갈 수 있네요. 어, 뭐야. 물이 막 새, 여기는. 근데 여기 도시가 데드시티라고 했었죠? 다 사람은 다 죽었나봐. 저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생각을 해봅시다. 아, 잠깐만. 고양이도 원래 생각을 하나? 그렇지, 생각을 하겠지. 아, 이거를 굴릴 수 있나요? 어, 굴릴 수가 있네. 예, 고양이가 원래 이렇게 똑똑한가? 허이짜! 자, 다음. 아주 가벼운 퍼즐 요소가 있는 게임이군요. 아니, 사실 나는 막 패 죽이고 이런 스타일인데 이게 힐링 게임인가? 와우. 이런 게 기분이 좀 좋긴 하네. 야! 점프. 오! 오! 오, 야! 오! 야! 오, 야! 오, 야! 오. 아, 다이어트 해야겠다. 저 뭐야? 아, 저기로 가라고? 이렇게. 냥! 아, 이렇게 오는 거군. 어? 끄덕거리기만 하고 뭐 알려주지도 않고 나와서 말을 해주던가 도와달라고 했으면은 어? 최소한의 예의는 지켜야 될 거냐. 예의 있게 얘기해. 오케이. 또 어떻게 들어가나? 아, 참 인간으로 태어나길 잘한 것 같네요. 어디 가려고 하면은 이게 다 이렇게 오, 죽을 뻔했네. 음.
뭐야? 그냥 뭐가 있길래 들었는데. 아, 콘센트구나. 일단 어디다 쓸 수도 있으니까. 어, 뭐야? 아파트. 에이, 맥주. 컴퓨터. 아, 근데 잠깐만. 컴퓨터 모니터가 뭐, 이, 왜 이래? 씨알티 쓰고 있는데? 밖에 보니까 로봇이 있더만. 고양이라 뭐 이런 거 보면 못 참나봐요. 도움 필요. 데이터 손상됨. 도움이 필요함. 문으로 들어가죠. 전기를 켜줘. 동체를 찾아줘. 저거 안 누르고 있는데? 발 스페이스바 위에 있는데? B랑 U 누르고 있는데? 키보드도 고장났나 보네. 문으로 들어가죠. 전기를 켜줘. 동체를 찾아줘. 일 번 성공. 전기를 켜야죠 이제. 음, 전기 켰습니다. 여기 뭐가 있다 아래쪽에. 응? 이거 꼽는 건가? 동체를, 아, 이래서 동체를 찾으라고. 뭔 말이야? 동체? 여기서 어, 또 뺐다. 아, 찾아가지고 하나씩 다 꼽는 건가 봐. 음, 어, 이 위도 올라갈 수 있군. 오케이. 저 하나 남았다. 하나 어디 있을까? 저 위에 있네. 이제 딱 도가 텄지. 감 잡았다고. 감 잡았다고, 이 녀석아. 음. 문이 열리네요. 그대가 들어오죠. 얘가 동체야? 얘가 동체야? 응? 이거 어디다 쓰는 걸까요? 지금 물고 있는 게 동체인가? 아, 여기다가 뭐 하래. 자. 어, 이제 뭘 좀 알려주는 애가 나온 건가? 전기가 들어오다 죽어버렸는데? 어, 난다, 날아. 뭐야, 뭐야. 아이언맨이야? 그치, 고양이는 앞발로 건드려 봐야지. 국룰이지. 응? 내 카메라가 이상인 줄 알았어. 데드시티에 고양이가 있다니. 나는 내 이름이 기억나지 않아. 메모리가 손상된 것 같아. 꽤 오랫동안 전자 네트워크에 갇혀 있었어. 여기에 살고 있던 과학자를 위해 일했었지. 비 십이라고 불러줘. 내 표면에 그렇게 적혀있거든. 데드시티는 위험한 곳이지만 너는 괜찮을 것 같네. 나가자. 나를 따라와. 어디 갔어? 저 키로 문을 열 수 있어. 이 정도는 기억하고 있지? 좋았어. 배터리가 벌써 부족해.
이걸 착용해? 뭔데? 뭐야? 어? 뭐야 뭐야? 어잉? 무겁나봐. 나 아직 기어댕기겠어. <laughs> 아니 기어댕기잖아. 아니 작은 네발동물 위해 만든 거야. 불편하니? 개불편해. 익숙해질 거라고? 디지털화해서 배낭에 넣었다. 인벤토리 여기. 아, 인벤토리도 있어? 개쩐다 진짜. 키가 있네요. 플로피 디스크가 있네요. 와, 아니 이거 하드디스크인가? 하드네 하드. 근데 하드가 열쇠만한 하드가 있나? 플로피 디스크인가? 아파트에서 어떻게 나가죠? 어디로 어디로 나가? 어디? 아 여기 여기는 화장실이고. 어 금세 익숙해졌네. 어 나가. 아, 문 열고 나가라고? 어, 이런 식으로 하는 거구나. 조명 켜기. 조명도 있어? 우와! 아, 저 친구로 조명을 켜는 거군. 굉장한데? 어, 난 이제 로봇 고양이다. 아무도 날 막지 못하지. 코드? 일, 이, 삼, 사. 뭐야? 코드 내가 어떻게 알아, 코드를. 이 아파트에서 나가야 돼. 정문으로 가자. 열 수 있을 거야. 정문이 어딘데? 여기 아니야? 육, 칠, 팔, 구. 정문이 어딘가요? 아, 아깐 점프 잘하더만 일로 나가도 되지 않아? 제작자의 의도를 벗어나지 못하게 해놓았습니다, 이 게임은. 피아노 한번 쳐볼까? 아, 정문이 뭔데? 비밀번호 모른다고! 이 아파트에서 나가야 돼. 정문으로 나, 가자. 열 수 있을 거야. 열어줘! 아니, 코드 모르잖아. 아, 아 답답해. 힐링 게임이 아니라, 아, 스트레스를 받고 있어. 아니, 정문이 어디 있는데? 여긴데? 아니, 디지코드를 어디서, 아, 이거 뭐 방탈출 게임입니까, 이거? 디지코드 어디서 얻지? 어디 숨어 있을까? 더블유씨 구십구. 아, 내 자리 숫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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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답답해. 나가고 싶어. 아, 어떻게 나가. 숫자가 나와 있는 데가 없어요. 공팔칠육 이팔사칠? 숫자가 너무 많은데요? 공팔칠육 이팔사칠. 공이 없었잖아, 아까. 이팔사칠, 이사육육, 칠팔팔구, 사사오칠인가? 이팔사칠, 사팔구이, 칠사삼.
일. 이사육육 칠팔팔구. 이사육육 칠팔팔구. 아, 다 안되잖아. 아니, 어떻게 나가? 육팔칠사. 공략 볼까? 육, 육팔칠사. What the fuck? 아니, 고양이가 비밀번호를 어떻게 풀어? 전혀 모르겠다냥. 어, 스트레스 받는다냥. 힐링 게임 하러 왔다가 스트레스를 받는다냥. 아, 이건 찬스 쓰겠습니다. 진짜 도저히 모르겠다. 검색. 낙서 중 하나는 정문 자물쇠 디지코드가 될 것이라고? 방에 들어가서 낙서를 보라고? 와, 여기 있었네? 비켜! 이런 젠장 삼칠사팔 적혀 있었어! <laughs> 너무 열받아. 너무 열받아. 이 젠장. 아우, 빡쳐. 아우. 오케이, 됐습니다. 엘리베이터가 있어. 아무래도 중요해 보여. 올라가야 할 것 같아. 와, 여기 되게 분위기 좋다. 가봅시다. 여기 어디요? 난 누구요? 오, 마지막 되니까 또 이렇게 안전하게 속도가 줄어드는 모습. 자, 깼습니다. 아웃사이드 말이야. 어, 여기서 온 거니? 아웃사이드에게 가겠다 약속해서 누구였을까? 벽화가 있어. 가져가자. 어, 로봇도 기억이 있군요. 메모리가 기억인가? 그러네. 메모리가 기억입니다. 삼 퍼센트의 메모리를 복구했어요. 오, 비지엠. 어, 잠깐만. 저 글씨 읽어야지. 세이프 존? 야, 저 가버렸어! 야, 돌아와. 돌아오네? 가봅시다. 음, 세이프 존이라며? 하나도 안 세이프한데? 또 뛰어드는데 나한테? 어디로 가야 하오? 음, 이쪽으로 가야 하오. 어? 로봇인가 사람인가 있는데 저기? 슬럼. 어우, 무서워요. 비지엠도 무서워. 어! 마주쳤어. 뭐냐? 뭐냐? 로봇이. 어! 뭐 눌렀어. 이게 뭐야? 어, 뭐야? 오지 말래. 어, 왜 저래, 왜 저래? <laughs> 고양이가 나타난 게 그렇게 놀랄 일이야? 자기네들은 다 에이아이인데 살아있는 생물체가 나타나니까 그런가 보다. 대화해보자. 보쇼, 보쇼. 독자적인 언어가 있는 것 같다. 넌 jerk가 아니구나? 아무도 먹지 않는다면? 아, 얘네 뭐 종족이에요, 얘네도? 에이아이들도 자기네가 종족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그런 세상.
어, 어, 겁먹었어요. 고양이 한 마리에. 너 옷을 입고 있냐? 로봇들도? 멋지네. 엘리베이터는 작동하지 않는데요. 여길 떠나는 게 불가능하다는 건 모두 잘 알고 있어. 아웃사이더는 그렇게 생각 안 하겠지만. 모모만 빼고 말이야. 주황색 네온 사인 있는 저 높은 건물에 살고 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저기로 가야 되겠군요. 어. 오케이.